문재인 정권 파면 1호라고요. 그래서 우리 공화당과 함께할 수 있는 용기를 얻으셨나 봅니다. 소개드리겠습니다. 전 문화체육관광부 정책관으로 계셨던 한민호 전 국장님이십니다.
네. 보시다시피 주변 머리 없는 공무원 한민호입니다. 제가 내일 우리 공화당에 입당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전국 대머리 협의회 사무총장 자격으로 왔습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 조원진 대표님 이번 총선에서 당선되실까요? 네! 여러분, 그런데요, 이 무너져가는 나라를 다시 세우고 박근혜 대통령님을 구하기 위해서는 그냥 당선되시는 거 가지고는 안 됩니다.
맞습니다.
전국 최고, 사상 최고의 득표율로 당선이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제가 전국 그러면 최고, 사상 그러면 최고, 그리고 끝으로 약속 구호를 외치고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네! 전국 최고, 사상 최고, 약속! 여러분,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